삶은 감자가 갑자기 먹고 싶어서 감자를 삶아서 먹는데 저희 집 고양이가 감자를 달라고 야옹대는 거예요. 바로 인터넷 검색해보니 줘도 된대요. 그래서 줬죠?
아니, 아니 먹지도 않을 거면서 왜?
근데 바로 팽하는 거예요.
아니, 안 먹을 거잖아, 너.
아, 고양이 마음 알려주는 AI 언제 나오냐고요.
망당.
그래요. 저 밤에 입 터졌고요. 다이제랑 무가당 바나나 우유 샀고요. 다이제 칼로리 미친놈이고요. 관자놀이 잡히는 맛이고요. 입가심으로 바나나 우유까지 다 먹었고요. 아, 근데 단 거만 먹으니까 짠 게 또 땡기네? 개 맛있었고요. 오늘 WOD는 rowing 12칼로리 타고 toe to bar 15개 하고 딥스 15개 하는 거였고요. 와, 마지막 딥스는 언제였는지 기억도 안 나고요. 아, 제가 옛날엔 맨몸으로 막 10개씩 하고 그랬는데 지금은 밴드를 끼고 해도 가짜 딥스고요. 근데 저 toe to bar는 언제 잘해지는 거예요? 분명히 지난달인가에 바 근처까지 발이 갔었는데 왜 갑자기 퇴행한 건지 의문이고요. 내일부터 끝나고 연습 좀 해야 되나? 팀원이 rowing을 너무 빨리 타셔서 저도 느리면 안 될 것만 같아 대박 열심히 탔고요. 코치님의 촬영 열정에 부응하려고 귀엽게 뿌이 해주고요. 딥스하러 가서 쓰는 게 가슴인지 어깨인지 모르겠어도 열심히 해주고요. WOD 끝내니까 코치님이 초코 러스크를 주셨고요.
언니 영상 그만 찍고 올리라고요.
영상 그만 찍고 올리라고 잔소리도 들었고요.
아니 근데 오늘 잠만 자면 돼. 오늘 아까 공부 안 하고 영상
갑자기 초코 먹으면 안 되는 강아지 하수까지 왔고요.
너는 먹으면 죽는 거야.
오늘도 재밌었고요.
네, 이거 민정 코치님이.
끝!